두, 아, 세 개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. 다음을 구해달래. 자, 요 녀석 통분하시면 어떻게 됩니까? A, B, C 분의 이렇게 되지. 그리고 A가 있으니까 B C, B가 있으니까 A C, C가 있으니까 A, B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A, B, C는 사라는 걸 우리가 어, 확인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사분의가 될 거야. 자, 그러면 A, B, A, C, B, C 얘가 뭐냐는 건데 이 친구는 어디에 숨어져 있다? 얘를 제곱하면 나타난다. 쟤를 제곱하면 나타난다. 저기에 숨어져 있다. 자, 제곱합시다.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하고 곱해서 두 배, 곱해서 두 배, 곱해서 두 배죠. 그래서 두 배의 A B, B C, C A 여기 나타납니다. 그리고 칠을 제곱한 사십구야. 자, 그러면 주어져 있는 값 얘 이십오고요. 그렇죠? 얘가 사십구가 되려면 요 녀석이 이십사가 돼야겠지? 근데 이가 곱해서 얘는 열둘이 돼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정답은 삼이 됩니다.